아니, 어떻게 토요일날 문파 교류렉이 있지? <laughs> 지극히 평범한, 네, 기온의 하루네요. 경험치도 못 받고 공격력 5%도 못 받고, 아, 너무 즐겁다. 토요일이 아주 그냥 완벽하게 시작할 것 같아요. 목돈 사냥을, 깡사냥을 좀 해봅시다. 이렇게들은 지금 다 완료해놓긴 했지만은 두 배 때 한 번에 다 완료하는 걸로 하고, 그래서 경험치를 한번 야무지게 빨아봅시다. 얼마나 오르려나? 일단 개별 경험치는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지금 통으로 되어 있는 애를 잡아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수치가 약간 좀 이상한 걸 보긴 했는데, 잠깐만요. 아유, <laughs> 다른 데 가자. 여긴 아닌 것 같아. <laughs> 여긴 아닌 것 같아. 아, 어지럽네. 우레 섬격까지 멀고도 험했습니다. 길고도 길었다. 빨리 끝내보자. 이렇게 뭉쳐져 있으면 증오조가 아예 나가지가 않네. 아, 드디어 143이 됐습니다. 아, 길었다, 길었어. 그동안 키웠던 캐릭터 중에 가장 빡셌던 것 같은데. 귀객 무공 배우기, 우레 섬격. 전방에 여러 개의 암기를 날리고 빠르게 돌진하여 재공격한다. 그리고 지금 모자라잖아요. 이건 뭘로 하냐면은 1차 무공 초기부를 쓰면 돼요. 알뜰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기가 막히네. 이거 배우려고 이렇게 고생했네. 아, 드디어 중호조 없이도 1인분 하는 공격기가 생겼네. 페널티도 없고, 쓰기도 불편한 점이 없고. 이러면 12호자 갈아버릴 수 있죠. 이리와. 현경론이라 백기지옥까지 또 도는 모습은 또 처음이네요. 아주 좋습니다. 아래부터 다 정리하고 위로 올라가자. 하나하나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남은 3분 안에 태각 돌아오고 분노 쓰고 하면은 소 4분 안에 안 잡힐까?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58분. 오케이. 두 배 타임은 야무지게 받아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귀주객장의 위기가 아니라 나의 위기였네. 큰일 날 뻔했네. 빨리 가라. 이쯤 했으면 가라. 씹히는 거 킹 받고요. 오케이. 설마 이거 기다리는 시간 때문에 종료되는 거 아니지? 59분이야. 오케이. 경험치가 그러면은, 아! 15가 됐으니까 준비해놨던 무기 하나 대충 깨주고요. 자, 145가 됐으니까 삼강동전 전부 한번 해봅시다. 이제부터는 깡사냥, 숨만 깡사냥을 안 해도 돼서 아주 좋습니다. 이번 주는 좀 평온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게 아주 조금 손가락이 좀 아프네. 개체수도 많고 애들이 딱딱한 친구들이 아니어가지고 잡는데 크게 문제도 안 되고.
몇 방 때리면 죽으니까. 사냥하는 맛이 좀 있네. 아, 망구석 끝났네. 이러면은 내 행복지수 좀 떨어지지. 143에 졸업할 때는 남풍간 1캐를 깬 적이 없었는데 이제는 현경까지 달려야 되니까 남풍간 1캐도 매일매일 클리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들어가는 재료에 비해서 경험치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금방 끝나고 몇 개씩만 구하면 돼서 4%, 거의 5% 올렸네요. 자, 해파리 전보를 한번 해봅시다. 딱 몰아가지고 시작하자마자 못 모는 거 실화냐. 얘들이 어차피 이거 순간이동하면서 따라오기 때문에 점멸을 거는데 가격은 전혀 무서운 게 없죠. 극도합일이 있어가지고 상태 이상이 안 걸린다. 역시 1채널이라 그런지 스킬이 조금 반응이 느린 느낌, 채널 렉이 좀 느껴지긴 해요. 멀리 이렇게 파천조 때려놓으면은 알아서 오는 거 아주 좋습니다. 자, 해파리방도 이제 곧 졸업이네요. 99.11%. 아주 좋습니다. 혼자 해도 굉장히 잘 올라요. 오케이, 레벨업 좋아요. 147이 됐습니다. 일단 수그마 좀 해보죠. 여기서 저 처음 사냥해봐가지고 그냥 새로워서 좋네요. 그냥 수그마 전보는 처음 해봤는데 여기 괜찮네요. 두 명이서 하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솔플로 하면 어디로 가야 될지는 모르겠네. 레벨업 좋았네요. 149가 됐습니다. 아주 좋아. 이제 이런만 하면 흑사지옥을 갈 수 있어요. 이제 진짜 폭업 구간에 들어가는 거죠. 사실상 육성 현경런이 목표니까 육성의 마지막 레벨업 구간이 아닌가.
보곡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은칠로 한번 구매해 볼게요. 이렇게 안 들어오냐. 이거 한 번에 선택해가지고 일괄로 이렇게 들어오게 하는 거 그런 거 없나? 가보자. 84%. 커서 나중에 올리는 걸로. 장난 아니야? 야, 이게 실패한다고? 야, 참 어지럽다 진짜. 1빅인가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여기까지 붙으면은? 야, 근데 어떻게 그게 실패를 하지? 아! 아, 어지럽네. 아. 이렇게 운이 없을 수가 있나, 사람이? 여기가 그렇게 좋다 그러던데 느낌 한번 봅시다. 여기서 그냥 멍하니 사룡들만 잡으면 되는 건가? 그냥 자동 반복은 체크되어 있고요. 백사족 처음 보는 사룡만 나오나요? 네. 비오자 이런 애들 안 나오고 사룡만 나오더라고요. 풀파티의 맛은 어떨까? 야, 얼마나 오를까? 기대가 됩니다. 아, 뚝배 깔렸네. 와, 대박이다. 와, 경치 올라가는 거 봐. 와, 이거지. 이게 레벨업이지. 야, 이거를 5시간 하면은 탈출한다. 경치 올라가는 거 보세요, 지금. 야, 벌써 50%예요. 야, 세상에나. 이렇게 잘 오른다고? 팀이 내가 몰이도 해줘야겠다. 몰아야지, 이거. 뒤에 있는 건 좀 흘리니까. 야, 힐 난사돼가지고 소리 안 나는 거 봐. 묻혀가지고 뮤트가 돼버리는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몰이까지 하면은 1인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1인분은 오반가? 0.8인분 정도 되나? 사룡 잘 모아서 맘루크 형들한테만 <laughs> 잘 보내면 1인분. 그게 맞네. 그리고 이제 나를 추방하지 않는다라는 걸 내가 지금 알았기 때문에 오케이. 네, 행복 기운뿐입니다. 아, 좋네. 열심히 했네 또. 아, 스케줄 퀘스트도 생겼으니까 또 빨리 깨봅시다. 야, 세 마리 같이 나온다. 들어와. 이리 와. 싸워보자 그래.
야야야, 그만 나와라. 어이, 잠깐만. 또 나왔어. 잠깐만요. 좀 과하다. 잠깐만. 아니, 뭐 때리다 보면 죽겠지 뭐. 잠깐만, 뒤에 또 나왔네. 이보쇼. 이것 좀 잡고. 아, 또 나왔어. 야, 그만해라. 이보쇼. 선생님. 제가 미안합니다. 예. 아, 또 나왔어. 선생님들. 그만합시다. 예? 몇 마리째 나오고 계신 겁니까? 9마리요? 야, 쉽지 않은데. 오케이. 이제 얘네가 마지막 같은데요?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 홍공격이다? 이보쇼. 선생님. 오케이. 흑혈지옥은, 딱 한 번만 깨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한 번만 해도. 굳이 이거를 여러 번 내가 해야 될까? <laughs> 나의 건강을 위해서. 망보 있었으면은 12호 애들도 좀 금방 잡았지 않았을까. 오늘은 조금 평소보다 일찍 방종을. 또 나왔네, 이거. 더 보자, 그래. 이리와. 해활성 쓰고 영방 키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아, 너 이거 안 되겠다. 12호자. 퍽퍽 아직이다? 넌 안 되겠다. 넌 얘를 버릇을 좀 고쳐줘야 될 것 같아요. 경험치가 그러면은, 야, 5% 좋네? 5.3 정도? 좋았습니다. 틈틈이 두 배는 아니지만은 현경캐도 좀 밀어봅시다. 그 선유국 들어가가지고 비파요녀랑 추로코였나? 얘네 잡는 거 전까지만 좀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여기까지 딱 해놓고 이 다음부터는 현경할 때 현경 레벨 달성하고 쭉 밀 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본격적으로 현경을 진행을 해봅시다. 두 배도 아니고 그렇지만 일단은 해봅시다. 오늘 목표는 165, 그 다음에 졸업하는 거. 이파를 제가 구해놓은 게 있죠. 사파무사로 열심히 캤던 게 있어가지고 개수가 모자라네.
<laughs> 개수가 모자랐구나. 제 베스트는 이제 165 농림성 1캐까지 밀어가지고, 아, 1캐란다. 퀘스트까지 밀어가지고 165를 찍고 스킬을 딱 배우고 엔딩 치는 거. 일단 그게 목표거든요. 지금 아이템 잠깐 보여드리면은 80 문장이랑 무한귀걸이가 들어와서 조금 세졌습니다. 언제 산지 모를 거목 팔찌까지. 가성비. 17마리 나왔네. 금방 잡네요. 그래도 방구석 있어가지고. 여기 몇 번 왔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저장 한번 해보자 일단. 35마리? 금방금방 잡네요. 그래도 내 생각보다는. 금 같은 시간이 계속 지나가고 있습니다. 8마리 남았어요. 망부석이 없어져가지고 조금 걸리긴 하는데 그냥 저냥 뭐 그래도 할만하네. 이 정도면. 분노 쓰고 태양활성 쓰고 하면은 금방 잡습니다. 기다리는 건 그래도 금방 나왔네요. 튀긴 통발 50마리. 아, 뭐 그냥 웃으면서 하지 이거는. 23마리. 야, 이거 통발 잡으니까 거목충님 전부할 때가 떠오르네. 자, 드디어 거목신 코앞까지 왔어요. 물러가라고? 약간 얘도 좀 약간 허세가 좀 있네. 못 깬 귀조이케 미리 좀 다 깨주고, 왜냐면 농림성 밀 때 이거 분명히 경손실 아껴야 돼서 미리 좀 이거 다 깨놓읍시다. 그래야 나중에 깔끔하게 모자랄 때 귀조이케로 싹 깨주는 그런 느낌. 좋습니다. 자, 들어가자. 뒤가 없다 이제. 가자. 분노 써주고 태각 써주고 기공포. 오케이. 증오조 일단 세 방 다 긁혀져요 지금. 나쁘지 않은데? 벌써 또 보라색이야 이제. 보라색 다 까져요 이제. 파란색으로 가고 있어. 뭐라 할 수 있는데, 어? 나 제접하고 왔다고. 네가 날 튕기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떻게? 어? 네가 할 수 있냐고. 뭘 할 수 있냐고. 뭐가 틈틈이 쓰고 있는데 틈틈이 씹히는 거 아주 그냥 불편하고요. 안 튕겨요, 안 튕겨. 제접하고 왔잖아. 아, 여기 이거 튕기면 안 되지. 이거는 안 되지. 아, 그럼 진짜 심신미약이야. 코끼리가 굉장히 아파하는데, 제가 맞는 거 아니기 때문에. 저거 하라고 밥 먹이는 거예요. 저거 하라고. 거목씨는 즐거워한다. 좀 더 힘을 내보아라. 마조이스트입니까 이거? 장작은 패줘야지. 긁어버려 그냥 손톱으로 그냥. 혁혀버려. 진짜 한 20분 안쪽으로 잡아질 것 같은데요? 지금 9분대 진입했어요. 자, 주황색이 보입니다. 야, 이건 뭐 10분 돌파하고 있어요 지금 10분대로. 증오조가 진짜 깡딜이, 아, 역시 눈딜이 좋아. 역시 증오조야 믿고 있었다고.
오케이. 첫 번째 거목신 커트. 이거 왜 이러냐? 이거 증오조 이 녀석 갑자기 또 괴롭히는데 나를. 그래, 한 번은 편하게 가고 한 번은 어렵게 가고. 좋아 좋아. 야야, 근데 좀 때려야 되지 않겠니? 때리긴 해야 되잖아. 금방 잡았네요. 5분, 6분 정도? 6분 걸렸네, 6분. 첫 번째 거목신은, 응애 거목신은 그냥 때려 하면 돼요, 그냥. 운다 울어, 그냥. 눈물 나지, 지금. 아, 이번에도 금방 죽어줄 거지? 데미지 처참하네요. 아까 망부석 있을 때랑 비교하면. 에이, 설마 30분에 안 되겠어? 에이, 설마. 아슬아슬하게라도 깨지길 바라봅니다. 튕기면 안 돼. 가장 중요한 거. 튕기면 나 돈 받을 거야. 두 번 봤으면 됐어, 하루에. 하루에 거목신 두 번 봤으면은 충분해. 튕겨라. 아, 여기서 튕기면 난 진짜 내상이 너무 심할 것 같은데? 이건 튕겨서는 안 돼요. 여긴 안 돼. 여기 튕기는 거는 안 돼. 진짜 안 돼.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아, 무조건 돼요? 아, 그럼 됐어. 아, 그럼 됐어. 무조건이란 단어 좋아요. 아, 무조건 좋아. 무조건 좋지. 확신에 찬 긍정적인 느낌 좋아요. 바람직합니다. 오, 잘못 황천 나갈 뻔했어. 야, 이거 참사 날 뻔했다. 제일 열받는 게 뭐냐면 아슬아슬하게 못 깨는 거. 그게 제일 열받습니다. 아슬아슬하게 못 깨는 거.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갔는데 한 10초 모자라가지고 못 깨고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러진 않겠지? 9분 남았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10분 남았다. 아, 되겠지? 아, 된다. 돼야만 한다. 한 2초 남기고 깨져도 돼. 깨지기만 하면 돼. 다른 건 상관없어. 제발. 아, 이거 안 되겠다. 아, 2초 남았는데. 나는 대체 30분 동안 뭘 한 건가? 아, 어지럽네, 이거. 아, 스트레스 받아. 아, 이거 안 되네, 이거. 그 와중에 연격도 끝났어. 아, 진짜. 어지럽다, 이거 진짜. 몰라, 몰라. 그냥 해. 몰라, 이제 더 이상 깨지긴 할 거예요, 이번에. 그게 있어가지고. 망구석이어가지고. 아, 이번엔 무조건 됩니다. 아까 똑같이 해가지고 성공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무조건 됩니다. 튕기지만 않으면 돼요. 아, 안 튕깁니다. 이번에는 튕길래야 튕길 수가 없죠. 왜냐, 나 제접했거든. 그냥 해버려. 그냥 해버려. <laughs> 거목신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되게 피곤해요. 하고 나면은. 빨리 가라.
아, 드디어 끝났네. 드디어 현경입니다. 유협이에요, 유협. 오케이, 레벨업 됐네. 좋았어. 황천 탈출하고. 야, 유협이 됐습니다. 유협. 자, 이제 165를 찍는 일만 남았어요. 농림성 캐를. 오케이. 레벨업 좋았다. 연격 21분, 허리띠 28분. 졸업하러 가자. 오케이. 164가 됐어요. 자, 이제 남은 거 그냥 다 깨면 됩니까? 다 깨주고. 90%. 달달하네. 오케이. 이러면은 농림성으로 다시 가서 무기상한테 가면 되죠? 끝났다, 이거. 졸업이 됐습니다. 레벨업이 안 되겠나? 무조건 되지. 아! 어! 아, 이거 3개 딱. 환상의 트라이앵글. 98.12%. 다른 거 뭐 만만한 거 없나? 아, 남풍관이 남아있네. 남풍관으로 가자. 남풍관이면 가능하다. 아, 힘들었다. 힘들었어. 165가 됐습니다. 현경 무공벽 결계술. 전방의 강력한 결계의 생성의 움직임을 묶는다. 좋습니다. 바로 마스터. 야, 보이십니까? 이거지. 이거지. 이게 현경 스킬이지. 때리면서, 어우, 야, 부드럽다, 부드러워. 즐거운 거 맞지? 너무 즐겁다. 자, 이로써 이 친구는 졸업이 됐습니다. 오늘 졸업했네, 결국에.